안녕하세요. 레코입니다. 파워큐브 까는 것은 컷 될 거예요. 컷, 컷. 아마 컷 됐을 거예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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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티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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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 돼, 이건 죽어도 지켜야 됐는데. 오, 더 파워큐브. 이번엔 컷 안 하죠? 그래, 컷. 이제 궁극기 넌 이제 컷됐다 이 말이에요. 이제 깝, 깝을 지키지 못할 건다. 아니 근데 얘만 죽이면 도대체. 할게요, 지원. 음, 진짜. 지원은 무슨 죽이라 죽여. 오. 아니 근데 요즘 구독자가 너무 안 오르는 것 같은데 내가 무슨 잘 오르네 라고 말하고 있으면 더 오르겠지. 설마. 눈치 눈치 눈치. 아, 너 이제 컷했다. 컷했다 컷했다 컷했다. 음. 아니 근데 이겼으니까 구독 좀 구독 좀 구독 좀 구독. 내 거, 내 거야, 내 거야. 죽어도 내 거야. 죽어도 파워큐브에서 주면 다, 오. 이거 먹물 이렇게 탁탁탁 하는 건 데미지 들어가나요? 댓글로 좀 써주세요. 호로록 호로록. 아, 맥스가 다 컷하는 거 내가 내 킬로가 내가 컷했다는 거. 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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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달라고. 아, 아, 아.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든 없게 보셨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좀 제발. 아니 근데 재밌게 보셨겠지. 이 정도의 편집 노잼 끝.